안녕하세요, 토깽이 친구들 반갑습니다. 요루루예요. 오늘도 입양하세요 집꾸미기로 우리 토깽이 친구들을 찾아왔는데요. 오늘 우리 토깽이 친구들이랑 같이 꾸며볼 집 꾸미기 주제는요, 바로 아이브의 Either Way라는 곡을 주제로 침실을 만들어 볼 거예요. 노래 너무 좋죠. 오늘 뮤비를 보다가 한번 인테리어를 해보고 싶어져서 이렇게 정하게 되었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짠! 오늘 침실을 꾸밀 침실 공간을 마련해 왔습니다. 벽지 먼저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뮤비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파티가 끝난 듯한 어두운 강당 느낌의 이 장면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 느낌으로 화려하지만 어딘가 쓸쓸해 보이는 그런 느낌으로 침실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벽은 검은색으로 깔아주도록 할게요. 이 정도 이렇게 해주고 천장도 검은색으로 막아줄게요. 어, 좋아요, 좋아요. 바닥도 얼른 깔아버립시다. 바닥 색상은요, 어두운 크림색 고가 카펫이 좋을 것 같아요. 좋아요. 이런 느낌으로 꾸며줄 거예요. 일단 침실이니까 침대 위치부터 잡아줍시다. 이 헛간 침대를 좀 색상을 변경해줍시다. 이거 색상 재설정하는 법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 제가 최근에 꾸민 토깽이 친구랑 꾸미는 곳에서 어떻게 하는지 방법이 나오거든요. 하지만 한 번 더 설명을 해드리자면 설정을 눌러서 아래로 내리다 보면은 여기 가구 멀티 컬러링이라는 항목이 있어요. 이거를 on으로 바꿔주시면 저와 같은 이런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어요. 보라색으로 가주겠습니다. 근데 그냥 이렇게 놓으면 다른 집 꾸미기랑 너무 똑같아 보일 테니까 단을 올려볼게요. 여기 위에다가 올려주겠습니다. 근데 여기 그냥 붕 떠서 안 예쁘죠? 여기는 좀 올라갈 수 있는 단을 만들어줄게요. 하프 바닥 패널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배치해주겠습니다. 여기 앞에는 그냥 하프 벽 패널을 세워줄게요. 단을 조금 내려서 옆에는 사이드 테이블 놓아주겠습니다. 이 디럭스 커피 테이블을 옆에 둬줄 건데요. 색상을 예쁘게 바꿔줄게요. 이곳에도 약간 컬러가 들어가는 포인트를 넣었거든요. 아이브 멤버들이 얼굴에 예쁜 프린팅을 하고 나오잖아요. 좀 그걸 표현을 해주고 싶어요. 어떤 램프를 설치해야 예쁠까? 이, 이 친구를 설치해줄게요. 네, 이런 느낌? 옆에는 창문 설치해줄게요. 됐습니다. 이런 느낌의 창문을 설치해주고 그 다음에 시계 설치해주겠습니다. 됐습니다. 이렇게 시계 설치해주고 여기에는 Either way라고 써줄게요. 네온 간판을 사용해서. Either way는 어느 쪽이든 이란 뜻이죠. 너무 곡가사랑 잘 어울리는 제목 같아요. 뭐든 괜찮아 하는 느낌이라.
이런 색깔로 장식해줄게요. 여기 앞에는 장식장들을 세워줄 거예요. 이 일반 서랍장을 색깔을 바꿔서 설치해줄게요. 이렇게 색깔 넣어줄게요. 두 개 설치해주고 여기 위에는 장식물들 올려줄게요. 이 럭셔리 액자 너무 예쁘더라고요. 비스듬히 설치해주고 럭셔리 도서 컬렉션 같이 넣어줍니다. 선인장도. 마이크 하나 놓아줄게요. 아이돌 그룹이다 보니까 이런 오브젝트 필요할 것 같습니다. 포인트 컬러는 레몬 색깔. 크게 작게 해서 이쪽에. 그리고 내려오자마자 바로 볼 수 있는 휴식 공간을 만들어줄게요. 이 모던 소파를 이용해줄 거예요. 크기를 줄인 다음 핑크색으로 포인트를 줍니다. 해주고 커피 테이블 설치해줄게요. 높이 살짝 낮춰주고 이쪽에는 네모난 의자들을 설치해줄게요. 크기를 줄여서. 같은 종류만 있으면 심심하니까. 이렇게 의자 뒤쪽은 네온 화살표를 사용해서 포인트를 줄게요. 이거를 미세하게 내리다 보면 반짝이만 남거든요. 이걸로 꾸며줄 거예요. <laughs> 뒷부분을. 여기 사이는 아이브라고 써줄게요. 네온 사인을 이용해서. 창문 뒤에 밤하늘 포스터를 숨겨줄게요. 뭔가 운치 있고 좋네요. 그냥 하늘보다. 완전 예쁜데? 마음에 쏙 들어요. 선반 설치해주겠습니다. 검은색으로 붙여주고 이렇게만 설치해줄게요. 이쪽은 펫을 위한 공간을 만들어줄게요. 침실은 펫도 같이 쓰는 곳이니까요. 이거 괜찮네요. 수정구슬 펫 침대를 설치해주고 펫이 먹을 밥과 물그릇 일체형으로 된 거 모던 펫그릇으로 러그도 하나 설치해줄게요. 그냥 두면 너무 쓸쓸해 보이니까. 좋아요. 여기 옆에도 램프 하나 설치해줄게요. 이거를 카페를 떠줘야겠어요. 은은한 분위기 너무 좋은데? 여기는 책상을 놓아줄게요. 뭔가 일기를 쓸 것만 같은 감성 뚝뚝 떨어지는 그런 책상. 사무실 의자 크기 줄여주고 돌려주고 색깔 바꿔줍니다. 보라색으로. 여기도 책 똑같이 설치해줄게요. 노트북도 설치해줍니다. 수납장도 설치해줄게요. 선인장도 하나 더 설치해줄게요.
음, 마음에 드는데? 위에는 천장 프레임 설치해줄게요. 토러스 천장 몰딩으로 포인트 다 설치해줄게요. 천장 프레임 쫙 둘러줬는데요. 위에 조명 설치해줘야겠죠? 럭셔리 조명을 설치해줄 거예요. 아주 크게 만들어서 잘 어울리는데요. 벽장식 하나 툭 설치해줄게요. 이런 식으로 완성! 네, 토깽이 친구들, 오늘 이렇게 Either Way 컨셉 침실 꾸미기 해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집 한번 같이 둘러보도록 해요. 들어오세요. 짜자잔! 너무 예쁘죠? Either Way 침실입니다. 우선 이쪽에 보시면 Either Way라고 적힌 네온 사인과 함께 은은한 느낌의 침대가 있어요. 창밖에는 밤하늘 느낌을 내주고 싶어서 그림을 안에 슬쩍 넣었는데 생각보다 훨씬 더 분위기가 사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탁자 조명도 놓아주었고요. 여기는 휴식 공간입니다. 그냥 친구들이랑 밤에 잔잔하게 감성을 푸는 그런 공간이에요. <laughs> 예쁘죠? 여기는 그냥 장식물, 여기는 하루가 끝나고 일기나 그런 걸 쓸 수 있는 감성을 돋구는 그런 공간이에요. Either Way스럽지 않나요? <laughs> 여기는 펫을 위한 예쁜 공간! 소품들도 엄청나게 신경을 썼어요. 가습기 만들었다고요? 되게 디테일하게 소품 배치를 해보았습니다. 네, 토깽이 친구들, 오늘 이렇게 Either Way 침실 꾸미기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좀 Either Way 컨셉에 맞게 잘 꾸민 것 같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으로 요루루가 꾸며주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시는 건축 주제, 캐릭터 꾸미기, 어, 게임이 있다면 언제든지 추천해주세요. 그럼 우리 토깽이 친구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